네. 자, 오늘 신규분이 한, 어, 한 달 이내에 신규분들이 한 여섯 분 정도 계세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모든 미팅은요, 어, 내가 하는 일을 자랑하려거나 뭐 이렇게 멋진 말을 갖다가 하려고 하는 그런 미팅이 돼서는 안 돼요. 모든 미팅은요, 신규 사업자가 이 사업을 올바르게 알아볼 수 있는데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라인 미팅 다른 데 할 때는 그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을 좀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신규에 오신 분들은 아마 억지로 오신 분도 있고 하도 얘기를 하니까 그래? 마지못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신 분도 있고요. 또 어느 정도 이제 알, 알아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이 이제 궁금해요. 그래서 가장 궁금한 건요, 사실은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게 제일 궁금하지 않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우리 윤 사장님. 그게 제일 궁금하지 않아요?
네.
네? 저도 항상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어, 이십일 년 전 암웨이 할 때도요, 제가 볼 때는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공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에 그 비전이 있고 가장 나쁜 게 있어요. 근데 자꾸 비전들만 얘기를 해요. 연금소 소득 된다. 월 오천 벌 수 있다. 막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지 실질적인 현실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자, 백 명 중에 한 명이 성공할 수 있는 일이 그게 성공의 방법입니까? 그죠? 어. 벼락 맞으면 너가 내가 십억을 줄게. 자, 모 회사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임페리얼 되는 일은요, 벼락 맞을 확률보다 없어요. 사실은. 어. 확률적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십이 년 만에 여섯 명 나온 거예요. 그것도 그분들이 이제 보면 어, 일반 사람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그게 된다고 나도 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건요, 굉장히 현실적인 감각이 떨어진 사람이에요. 자, 복권을 갖다가 사면 당첨되죠?
그지?
되는 거 나와요, 안 나와요? 매주 나와요, 안 나와요?
아, 확률이.
응. 근데 여러분이 복권 타, 복권에서 일 등 확률, 아니 이 등 확률이라도 될 확률이 평생에 올까요, 안 올까요? 안 오는데도 어떻게? 사요.
신기하다.
어. 희한해요. 어? 어떤 일을 할 때 저는 항상 확률을 따집니다. 진짜 성공할 수 있는가? 뭐냐면 여기 성공할 수 있는가는 노력한다는 전제 조건이에요.
근데 다른 데는 노력해도 안 돼요. 복권을 계속 평생 사도 안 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삼십 년을 해도. 그죠? 어. 자, 내가 일반 직장 생활 하는 거 삼십 년 한다고 연금을 사백에서 오백만 원 벌 수 있는 확률이 있을까요? 없어요. 매요. 음? 없는 게 문제예요. 일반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나요? 없어요. 난 요번에 진짜 그 조단위로 움직이시는 <laughs> 부자를 지난주에 한 다섯 시간을 만났는데 그분한테 큰 가르침을 받았어요. 대한민국 부자들이 산업화 과정을 거쳐서 정보화사회를 지금 오는 동안에요. 칠십 년 정도 움직였죠. 미국은 이백 년이 움직여졌습니다. 경제활동이. 그죠? 그들이 부자가 되는 어떤 과정에서 일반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없게끔 법안을 만들어 놓은 게 약 오천 개래요. 일반 사람들이 부자 될 수 있는 그, 그 과정을 못 가게끔 법을 우리나라만 사천팔백십칠 개가 있대요. 그냥 부자가 안 되는 거예요. 가다가 맞아. 어? 장사가 좀 잘 돼가다가 망해. 어? 그걸 다 통과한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부자가 돼 있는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사람들이 성공할 수 없게끔 마케팅 플랜이 막아놔 있어요. 프레셔 시켜버려요. 소시적에다가 해요. 계단식으로 해버려요. 그러니까 벌 수가 없는 거야. 자, 라스베가스 가가지고 그거 하면 막 옆에서 터집니다. 저는 세 번을 갔다 왔는데 갈 때마다 옆에서 터지는 거 봐요. 잭팟이 터져요. 밤새도록 하고 있으면 분명히 저쪽 구석에서 하나가 터졌다! 그러면 막 이 동전 쏟아지는 소리가 거의 한 삼십 분 동안 나와요. 쭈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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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돈이. 그러면요, 그거 보고 있으면요, 나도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지.
나도 밤새도록 거야. 근데 나와요, 안 나와요? 근데도 그 다음날 되면 또 해요, 안 해요?
또 해요.
또 해요. 요런 게 다단계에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단계에 만든 그, 어, 어, 뭐랄까, 오너들이죠. 어? 그래서 다단계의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 접하시게 되려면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그 연금성 소득이 받을 수 있다. 또 어, 다단계 구조에 내가 아니라 내 밑에 있는 사람이 일하는 것도 합산해서 내가 노력의 대가로 받을 수 있다라는 이 장점만들을 얘기를 하는데 그 장점만 얘기를 해서는 안 되고요. 예? 안 될 수 있는 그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나는 할 수 있을까 하는 답을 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만 피해가면 여러분들 오늘 정확하게만 들으시면 처음 오신 분들 어? 삼 년 후에 지쿱은 제가 그걸 찾았어요.
이십일 년 동안 찾은 거야. 지쿱은 여러분들한테 삼백에서 오백만 원 연소득 받는 것은 누구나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여태까지 한 번도 뭘 하면서 지쿱이 답이라고 하듯이 이렇게 답이라고 하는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제가 A사 때나 어, 글로벌 A사 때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라고 했지, 여러분이 하면 모두가 성공할 수 있는 답이 여기 있습니다라고는 단 한 번 강의한 적이 없어요. 그 증거 자료를 내가 오 년 동안, 그래서 에, 아니, 아, 아, 아. 하여튼 그, 그 회사 강의도 제가 안 버리고 백오십 편이 있어요. 사 년 동안 강의한 거 다 들어보세요. 제가 거짓말을 했나? 그 얘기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요, 분명히 이 년 전부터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습니다라고 이미 강의를 다 해놨어요. 왜 성장을 멈추는가? 왜 나만 안 되는가? 뭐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이 이미 강의에 이 년 전, 일 년 전에 다 강의를 해 있어요. 저 거짓말한 적이 없어요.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습니다라고 했어요. 윤 사장님, 알겠어요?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비전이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어요. 잭팟 터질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누구나 잭팟이 터진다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시차는 있어도 오차는 없다라고만 얘기했어요. 그 시차가 문제예요. 애땡땡은요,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하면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아, 실제로 팔 년 하신 분들이 총장 돼가지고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초창기 했던 분들은 확률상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니야. 때가 아니야, 지금. 왜? 팔 년 전에는요, 인원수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미 삼백만 명이, 삼백오십만 명이야.
그냥
그러니까 이미 할 사람은 다 등록된 사람은 다 끝나 있어. 이제, 이제 시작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아, 등록할 사람이 없다니까? 등록하려면요, 라인 유인행위가 걸려요. 이미 다 등록돼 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확률상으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때가 지나갔다. 배가 떠났다. 한국에서 이제 글로벌 A사, 일조 넘는 A사, 어? 두 회사는요, 이미 때가 지나갔다. 떠난 버스예요. 어. 막차가 떠나버렸다니까? 이걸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세미나 가서 오 년 전, 십 년 전에서 성공했던 사람, 그 사람이 와, 지게 잡았으니까 <gasps> 저게 나, 내가 될 것 같아. 자, 시월의 마지막 밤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희망하는 그 꿈만 고통을 갖다가 꿈만 주고 이룰 수 없는 거 바라만 보는 거는 어떻게? 애 터지게 미워 죽겠어요가 나오는 거야. 어? 애 터진다니까요? 안 되는 것도 아닌데 되는 것 같아. 근데 나만 안 되는 것 같거든. 근데 뭐라고 그러냐면 석세스 세미나에 빠지지 않고 나오면 된대. 그래서 구 년 나와보셨잖아. 구 년 다녀봤잖아요. 돼요?
안 돼요.
아, 열심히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아니, 공개할게요. 변현매 저기 저 국장님 공개해도 되죠?
네.
네? 이제 전업했으니까. 이제 요번 주로 이백오십만 원 받던 직장 때려치고 다시 또 한대. 미친 거지, 왜? 옛날에 했다가 그거 안 돼가지고 이제 다시는 안 한다고 했다가 다시 이제 시작하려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결정하실 때 비전만 결정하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단점도 망하게 되는 이 오 대 악에 대해서 정확하게 검증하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왜 피해보는 사람이 훨씬 많느냐? 에? 어. 한 백 명 중에 한 명 성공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만 명 중에 한 명 성공해요. 일반 네트워크마케팅 만 명 중에 한 명 성공하니까 그게 성공하는 확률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일반 사람한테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저 같은 사람한테는 기회예요. 근데 여러분 같은 보통 사람들한테는 기회인 것 같으나 복권 당첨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밑에서 알아서 저 같은 사람이 일해줄 확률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 recruiting 할 확률도 없고 실력도 없고 설사 recruiting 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여러분들 밑에서 온전히 일해줄 확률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꿈 깨세요. 중국이 열리면 될 것 같아요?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것을 내년 유월 정도 되면 다 알게 돼요. 그 다음에 대안이 없어요. 이제는 그들을 붙들어 놓고 너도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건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때는 다 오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회장님이 얘기해도요, 현실이 안 된다는 걸 자기네들이 인식하게 돼요. 그러면 방법을 찾게 됩니다. 찾았을 때 지쿱이 답이기 때문에 올 수밖에 없어요. 내년 유월이면 게임 끝나요. 저는 그렇게 봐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유월 달까지 여러분들은 아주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면 글로벌 A사뿐만 아니라 뭐 국내 A사뿐만 아니라 상위 십 퍼센트에 있는 수많은 다단계 회사가 이 다섯 가지의 악을 갖다가 철폐할 수 없는 이상 지쿱으로 다 올 수밖에 없다라는 답을 내놓고 저는 옮긴 거예요. 그냥 멍청하게 옮긴 게 아니고, 어, 그래서 잘 들으시라고. 돈 벌 수 있다 막 이것만 하지 마시고, 어? 안 되는 이유를 정확하게 이 네트워크 마케팅 육십 년 동안 미국에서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예? 암웨이가, 그리고 그 전, 전신인 뉴트리라이트가 십 년 전부터, 그러니까 칠십 년 역사예요. 칠십 년 역사 속에서 성공한 사람들도 많이 배출했지만 수많은 사람들을 피해를 입히고 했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은 어떻게 해요? 그 기본 정신은 훌륭하고 서로 어, 나누고 더불어 살자라는 그런 모양새는 갖췄지만 실질적으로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을 피해를 입혔다. 근데 그 피해를 입힌 게 구조의 잘못이 아니라 어떻게? 그걸 행위의 잘못들이 많더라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뭐냐? 오너 리스크에 오너 리스크. 이거는 순서는 제가 바뀌고, 오너가 처음부터 먹고 튈 생각으로 설계를 하는 거예요.
음,
먹고 튈 생각으로. 그리고 돈 안 줄 거로 사업자 돈을 넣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음, 음.
큰 걸 걸어놓는 거예요. 사람들을 현혹할 수 있는 큰 거. 그렇게 해서 탄생된 게 지쿱 마케팅이야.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다 지쿱 마케팅을 하는 거예요. 지쿱 가라 이거야. 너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니까.
지쿱 가. 그럼 지쿱 가라는 거 뭐예요? 배팅하라는 거야. 지쿱 가라는 거는 배팅하라는 얘기라니까요. 네? 그래서 이 오너가 마케팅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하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아무리 뭐 좋은 뭐, 어, 글로벌사, A사, 뭐 누, 다 지쿱 마케팅에 큰 돈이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직급을 가기 위해서 어떻게? 그보다 더 늦게끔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회원들 돈 받아다가 지쿱 수당 주는 거야. 밑질 이유가 없는 거죠. 응. 그러니까 뭐 십억씩 걸어놓으니까 삼억, 오억 베팅하는 거니까. 그럼 그 사람은 돈은 벌어.
근데 그 사람들 돈 번 그거 그 어? 차액을 챙기고 난 다음에 그 물건들은 어디로 가겠냐고요? 어디로 가겠어요? 집에다 싸놓을까요?
쇼핑몰.
그냥 쇼핑몰 팔아버리는 거예요.
싸게.
싸게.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회원이 비회원보다 유리한 조건이 유지가 돼야 돼요. 네? 그래야 나한테 할 거 아니에요. 내가 회원을 유치할 수 있잖아요. 근데 회원을 유치했는데 다른 데가 더 싸. 비회원이. 그러면 나한테 회원 되겠어요?
아니,
머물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리더분들도 정확하게 이거 핵심적인 걸 이걸 알고 저한테 개별적으로 미팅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시간이 이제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이 배워서 정확하게만 이 뿌리만 알면 모든 네트워크 마케팅 하시는 분을 리더들 다 꺾을 수 있다니까. 그 증거를 보셨죠? 목요일날. 그죠? 최고의 리더 그런 분들이 저하고 만나면 감동받아서 그냥 다음 주 목요일날 와서 하면 그분은 그걸로 끝났다니까.
다음 주 목요일.
본인은 인생 끝나는 거야. 그 한 분으로 우리 김민주, 김민주 사장님은 월 삼천만 원을 앞으로 육 년이나 칠 년 후에 월 삼천만 원을 받는 게 확정된 거예요. 그 한 명. 옆에 날개가 없어도 돼요. 소실적이 없어도 돼요. 이기러기 때문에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추천 매칭 수당이에요. 다른 데는 그런 것들이 힘들어요. 근데 그렇게 추천 매칭 수당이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요, 후원 수당이 fresh out이 되지 않는 구조여야 돼요. 회원 수당이, 회원, 후원 수당이 fresh out 되는 구조는요, 추천 매칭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대실적, 소실적도 소실적만 챙기게 돼요. 그러니까 요거까지 다 하려면 마케팅 공부를 여러 번 보셔야 된다. 특히 추천 매칭 수당과 후원 수당 fresh out이 안 되는 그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응? 그러니까 베팅을 안 하면 돈을 안 주게끔 돼 있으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이 베팅 하게끔 직급 마케팅에 딱 걸어놓는 거예요. 돈 받아가려면 니네 사재기 해라. 베팅 해라. 그 베팅하고 있는 것으로 위에 있는 직급들은 가고 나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인터넷에 내놓을 수밖에 없어요. 업자한테 팔 수밖에 없어요. 싼 가격에. 이게 시장이 흐트러지고 나면 어떻게? 내가 열심히 해도 내 회원들을 붙들어 놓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회원을 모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회원이 머물게끔 해야 되고 회원이 어떻게 자발적으로 물건을 지속적으로 살 수 있게끔 돼야 연금소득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찬호 요번에 스폰서께서 은퇴 선언을 했죠. 자기 유튜브에 있는 거 전화번호도 다 지우고 초야에 묻혀서 난 가겠다. 오 년 만에, 오 년 만에 성공하신 거예요. 연봉 이십사억을 넘었잖아요. 자, 똑같은 일을 선택했는데 저는 오 년 전에 A를 선택했고 여기는 G를 선택했어요. 아, 정찬우 스폰서나 키로 보나 얼굴 생김새로 보나 머리 크기로 보나 내가 또 강의력으로 보나 내가 더 잘났는데 나는 오 년 전에 A를 선택했고 정찬우 스폰서님은 지쿱을 선택했어. 그 결과가 어떻게요? 정찬우 사, 스폰서님은 누적 수석, 누적 수익 오 년 동안 육십억을 벌었어. 어? 저는 사억을 벌고. 저도 벌었는데 차이가 어떻게 해요? 천지 차이야. 열다섯 배가 차이 나버리잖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쿱은. 선택의 문제야. 다른 다단계는 어떻게? 다른 네트워크는요, 능력이 요구돼요. 능력도 있어야 되지만 김수희 사장님 무지무지 노력해야 되지 않아요? 무지무지 노력하면 뭐하냐고. 회사가 망해서 없어지면 개털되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이십 년 동안 계속 찾아서 다니는 거야. 어? 이 회사 했다가 망하고 저 회사 해도 망하고 지쿱 올라가면 뭐해? 베팅해서 돈 다 쓰고 어? 또 어떻게? 센터 차려야 돼. 또 직급 올라가고 또 이제 조직이 크니까 센터를 또 차리게 하는 거요. 어? 그러니까 이게 다 오대악에 연루된 사람들은 어떻게? 요거에 교집합이 많은 사람은 그만큼 많이 망해. 어? 오나리스크 한 대는 다 망해. 먹고 튀게끔 설계를 해가지고 먹고 튄단 말이야. 그게 지금 다 강남에 있는 다 코인 하는데. 응? 다 먹고 튀게끔 설계했다고. 딱 일 년 반, 이 년 해가지고 먹고 딱 튀게끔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마케팅 하는 거고. 그래야 빨리 또 회사가 돈 땡기고, 그죠? 그리고 어때? 가격, 제조회사가 없으니까 터무니없는 거 해놔가지고 가격 폭리 취하는 거예요. 자석료 삼십만 원짜리를 어떻게? 삼백만 원에 파는 거야. 원가 그냥 이렇게 해서. 왜? 물건 안 주면 유사수행 행위로 걸리니까 물건은 줘, 줘. 늘 얘기를 하잖아, 김 사장님. 자석료는 죄가 없다니까. 자석료가 죄가 있는 게 아니야. 걔는 그냥 자석료야. 건강할 수 있게끔 했는데 그거 어때? 삼십만 원짜리밖에 안 되는 거를 삼백만 원에 파는 게 잘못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그 사업을 하려면 삼십만 원짜리를 삼백만 원짜리 눈탱이를 내가 먼저 나를 탕 때리고 정신 차린 다음에 어떻게? 다른 사람을 눈탱이를 탕 쳐야 돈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피해를 입히는 거야. 그러니까 인식이 나빠져서 한 삼십 몇 년 동안 어떻게? 네? 꿈은 갖고 들어왔지만 다 피해보고 다 망가졌다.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다단계 다자 만들어도 경기 일어나고 어떻게? 미친 개보다 무서운 게 다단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으려고 안 해. 딱 닫아버린단 말이야. 어? 그리고 어떻게 너 직급 좀 가고 나면 어떻게? 또 센터장 해가지고 또 이걸 차려요. 제가 작년에 요 시월의 마지막 밤을 정말 새벽 세 시까지 혼자서 백 평 그 집 치우느라고 나 죽을 뻔했어요. 허리가 끊어지는 줄 알았어. 나이가 몇인데. 왜? 짐이 무지무지 많았어. 이사할 때는 수십 명이 같이 막 도와서 했는데 다 떠나서 나가 이쪽에 지쿱 간다니까 그냥 그 백 평 넓은데 그냥 혼자 남아가지고 의자 치우고 불필요한 거 다 띄고 삼 일 동안 어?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십구 일 그냥 삼 일 동안 왜? 십일월 일일 날 여기 이사 왔거든. 어? 그나마 이거 다 버릴 수 없고 그래도 우, 조, 어떻게든 좀 이 움직여야 되니까 겨우 이걸 해놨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효자 역할을 할지 누가 알았냐고. 만약에 지금 저쪽에 있었어 봐. 매출은 반토막 났지. 그러면 어떻게? 그냥 저거 앉아가지고 그냥 생짜로 그냥 오백만 원씩 그냥 돈 나간다고 생각해봐. 그 지금 활용도 못하고. 센터 차린 사람들 지금 생각해보라고. 천팔백 개가 있어. 그 사람들 지금 어떡해. 세상이 왜 이래? 이럴 거 아니야. 어? 코로나 왜 이래 이거. 어? 어? 왜 이래? 나 이게 살기 힘들어. 막 이렇게 테스트형한테 물어보게 되는 거야 이제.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왜 이래 이거 세상이. 괜히 센터 차려가지고 써먹지도 못하고. 그 회사에서 돈 내주나요? 피해보는 거 돈 내주나요? 지금은 식은땀이 나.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아마. 없잖아. 이 센터 차리게 하는 거. 그러니까 센터 차리고 직급 가고 매일 전원 유도하고 또 센터를 차리면 또 사람을 또 출근을 시켜야 돼. 그러니까 하던 일을 때려치게 해야 돼. 대책도 없이.
우리 요번에는 대책 다 세웠어요? 안 세웠어요? 사 개월 동안. 때려치기 전에 사 개월 동안 전략 지금 어떻게 할 건가? 어? 한번 도전해보는 거지. 그러다가 안 되면 다시 일반적인 일은 널려 있어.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일은 널려 있다고 언제든지. 그런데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어. 왜? 내년에 인도네시아, 중국 열리고 말레이시아 열리고 이런 것들의 기회를, 때가 중요하다. 때가. 지금은 때가 딱 맞는 게 또 뭐냐면 이제 시작이야. 국내 안정화돼서 어떻게? 이제 베트남 나왔잖아요. 칠월 이십일 날 오픈됐잖아요. 어? 작년 십일월 이십일 날 제가 십일월 십일일 날 에? 여기 삼십일 날 삼십일 날 딱 결단하고 센터 정리하고 일로 옮기고 일월 일일 날 이제 준비해서 십일월 십일일 날 발표를 했단 말이야. 에? 십일월 이십일 날 어떻게? 베트남이 베트남이 열린 거야, 베트남. 그래서 이십사일 날 바로 들어갔어. 어. 그래서 그 만났던 그 리더 그 어? 세 명하고 미팅을 끝내고 나서 어떻게? 다시 일월 달에 가서 후원했어요. 그리고 확정을 줬어요. 그리고 삼월 달에 이제 오픈하기로 딱 돼 있을 때 코로나가 와서 못 갔어요. 아, 미치겠더라고. 어? 혹시 하다가 이거 기다리다가 오픈도 못하고 또 조직도 끝나나. 근데 회사가 아주 성실껏 해가지고 오, 드디어 오늘 시월의 마지막 밤을 제가 카톡으로 왔는데 이천 명이 왔대. 이천 명이. 에? 그 중에 칠십 퍼센트가 내 파트너들이야. 파란 조끼 입고 어? 티셔츠 입고 그냥 파란 물결이 그냥 완전히 뒤집혀가지고 한 걸 보여주는 거야. 어? 민팅 그룹이 그냥 아주 싹 쓸어버린 거야. 그냥. 어. 지금 끝났잖아. 응? 바로 이런 거야. 응? 이제 시작이라고. 이제 앞으로 백 개국이 여러분 밑으로 들어와. 이 기회는 다시 안 온다니까? 다시 안 와요. 난 이걸 본 거야. 미국이 시작하고 캐나다가 들어가고 싱가포르 열리고 그리고 카자흐스탄 뭐 탄탄탄까지 들어가. 중앙아시아.